안녕하세요. 오늘은 과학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과학 단원 도미만입니다. 오늘은 4단원을 한번 해보려고 하겠습니다. 앞에 단원은 제가 지금 안 할 거고요. 일단은 4단원부터 시작할게요. 식물의 구조와 기능. 식물의 구조와 기능이 무엇일지 궁금하지 않나요? 자, 그러면 한번 이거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나무와 꽃들 뭐 그런 것들 엄청 많네요. 강도 있고 일단은요. 이걸 다 봤죠? 이 누구지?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이 아이의 말을 들어볼게요. 아이 같아요. 식물은 어떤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식물의 각 부분은 어떤 일을 할까요? 식물의 부분은 어떤 일을 할지 궁금하지 않나요? 이 꽃들은 그냥 이 꽃들의 식물 어떤 일을 할지 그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단원 학습을 하며 해결해 보아요. 단원 학습하면서 식물을 이루는 세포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식물을 이루는 세포가 있대요. 우와, 뭐가 있을까요? 식물의 뿌리, 줄기, 잎, 꽃과 열매는 어떤 일을 할까요? 자, 여기에 이렇게 뿌리와 줄기, 잎에 별표를 한번 쳐주세요. 그리고 꽃도요. 열매도 별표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별표 칠게요. 자, 식물은 씨를 어떻게 퍼뜨릴까요? 궁금하죠? 식물은 씨를 어떻게 퍼뜨릴까? 와, 어떻게 퍼뜨릴지 저도 궁금해요. 자, 다음 오늘은 이 4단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식물의 생김새를 몸으로 표현하래요. 자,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식물이 있습니다. 식물은 대부분 뿌리, 줄기, 잎, 꽃과 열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뿌리, 줄기, 잎, 꽃과 열매의 모습을 관찰하고 생김새를 몸으로 표현해 봅시다. 그리고 각각의 나타낸 동작을 이용하여 재미있는 놀이를 해봅시다. 그러니까 오늘은 식물 생김새 그냥 표현놀이라고 하면 돼요. 표현놀이, 표현놀이. 자, 뿌리, 줄기, 잎 놀이하기.
자, 첫 번째입니다. 뿌리, 줄기, 잎 나타내는 동작과 놀이 규칙을 정합니다. 다 뿌리가 누가 할지, 줄기는 누가 할지, 잎을 누가 할지 이렇게 뭐 모둠끼리나 뭐 그렇게 정해야겠죠? 모둠끼리 정하는 것도 좋긴 좋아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거의 학교를 잘 등교 안 할걸요? 그래서 뭐 안 할 수도 있죠. 네. 그래서 모둠으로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모둠으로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어쩔 수 없이 자기 생각으로 할 수밖에 없겠죠? 네. 아니면은 자기가 뿌리 할 건지 줄기 할 건지 잎할지 정하고 그 한 개만 하는 겁니다. 만약에 자신이 뿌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 뿌리만 표현한 거죠. 근데 이게 이 놀이를 안 해요. 그냥 안 할 수도 있어. 코로나 때문에. 두 사람이 짝이 되어 놀이 규칙에 맞춰 뿌리, 줄기, 잎 놀이를 합니다. 아, 이거 짝이 되어 해야 되네요. 근데 학교를 거의 안 가서 안 됩니다. 그리고 코로나 시기 때문에 안 됩니다. 놀이에 익숙해진 꽃과 열매를 동작 더하여 5가지 동작으로 놀이합니다. 이 놀이 하면 된다, 안 된, 이 놀이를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왜냐면요, 코로나 시기 때문에. 자, 식물 각각 부분에 생김새를 나타내는 동작과 놀이 규칙을 바꿔 가며 놀이를 합니다. 네, 이게 끝입니다. 나무줄기는 두 팔 벌린 모습과 비슷해. 맞아요. 나무 줄기는 두 팔 모습과 비슷합니다. 뿌리, 줄기, 잎 놀이를 하고 난 뒤 알게 된 건 무엇인가요? 더 알고 싶은 얘기해봅시다. 이거는 얘기할 필요 없고요. 놀이규칙 예시. 이거 놀이규칙 예시가 있습니다. 일단은 예시는 볼게요. 1번 두 사람이 짝이 되어 가위가위보를 하고 이긴 사람이 먼저 공격을 합니다. 가위가위보를 해요. 이긴 사람이 먼저 공격해래요. 공격하는 사람은 뿌리, 줄기, 잎을 외치며 뿌리, 줄기, 잎 동작 중 한 가지 동작을 하고 동시에 방해하는 사람도 세 가지 중 한 동작을 합니다. 방해하는 사람이 공격하는 사람과 같은 동작을 할 때까지 공격을 계속합니다. 오, 더 적은 횟수로 공격에 성공한 사람이 승리입니다. 아, 이거는 뭐지? 방어하는 사람과 공격하는 사람도 있네요. 네, 방어 공격 좋은 생각입니다. 네네네.
네, 모두만 해서 상대를 바꿔가며 놀이를 이어갑니다. 이 놀이는 그냥 할 거 없다고 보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1차시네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여러분, 이거는 그냥 개인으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집에 있는 뭐 가족들과 뭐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짧지만 재밌었죠? 안녕! 수고하셨습니다.